뭔가 하니까 내가 주민등록증을 해야 되겠으니까 신학교를 가지 않겠냐.
거기서 중국에서.
네, 중국에서. 그래서 주민등록증 얼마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니까, 자, 내가 그때 또 4,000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5,000원이면 주민등록증을 하는데 1,000원은 내가 자기가 대주겠다. 4,000원을 내가 내라. 그리고 신학교를 가라. 신학교를 졸업하면 뭐가 되냐. 자기가 또 전도사가 된대요. 난 전도사 할 마음이 없다. 그리고 왜 내가 전도사를 해야 되냐고. 나는 가족도 있고 돈 벌러 왔는데. 그러니까 이 말은 내가 다 기억해요. 이 세상에 우연이란 건 없다. 그리고 하나님이 엄청 많은 사람 중에서 왜 자매님을 딱 뽑아서 우리 교회에 이렇게 보내주셨겠냐. 북한 사람을. 하나님이 자매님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키우라고 이렇게 집사님 집에서 보호해 주시고 우리 교회를 보내주시고 성경을 해석하는 게 굉장히 독특하게 잘 해석한다.
공부했으니까.
네.
예.
그러면서 그래서 사람들을 순간적으로 설득력이, 이건 하나님 주신 은사인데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주시는 것 같다. 그래서 잘 배워가지고 이제 중국에서 이제 북한 선교를 하던 중국 사역을 하던 당시 같은 탈북민들의 사역을 하던 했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내가 나는 못한다. 그러니까 내가 배우는 건 잘 배우겠다. 근데 내가 여기 3년 동안 신앙생활 해보니까 당신처럼 사랑하고 용서하고 참고 인내하고 나는 이거는 못한다. 나는 화가 나면 두 주먹 들고 싸우고 나는 그런 대단함이 없기 때문에 못한다. 자매님, 난 어떤 사람이었는지 아냐고. 가문하고 다 등재대요.
아, 아,
젊었을 때 너무 싸워서. 그래서 자기 가문도 자기 교회 안 온대.
아, 그렇겠죠.
옛날에 자기 모습을 보고. 예.
예.
그런데 하나님을 믿어 자기가 이런 사람이 됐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매님을 변화시킬 거다. 근데 사람이 간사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민등록증은 하고 싶었어. 왜냐면 잡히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주민등록증을 상상하는 거야. 주민등록증을 해가지고 우리 중국 사람 되고, 아, 돈을 벌어서 우리 가족을 다 데려와서 5,000원씩 주민등록증을 하면 되겠구나.
그럼 중국 사람 되는 건데. 예. 이제, 아, 계산이.
계산이.
<laughs>
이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계속 북한에 가기도 싫고. 그래서 전사님 보고 순간적으로 거짓말했어요. 신학교 가겠습니다. 주민등록 해주십시오. 갈 마음도 일부러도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전도사님이 한 달 만에 주민등록을 저한테 딱 가져오셨어요. 그리고 이제 또 한 달 있었어요. 근데 제가 자꾸 가족 생각이 나고 이 가족을 데려야 된다 이 상상이 사람이 막 짓누르더라고요. 3년 헤어져 있었지. 그래서 전도사님 보고 전도사님 미안하지만 내가 단 2년 돈 벌고 오겠다. 2년 벌고 신학 오겠다. 가족을 다 데려오고 신학교에서 날 한 번만 봐달라.
아, 돈을 예, 예, 예.
그랬어요. 근데 전도사님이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요.
기분 나쁘지.
아무 말도 안 하고.
신학시키려고 신분증 해줬는데.
네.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딱 이렇게 가는 사람 말리지 않겠다. 근데 마지막으로 기도를 해주시더라고요. 머리에 탁 기도하는 이 자매님이 도시에 나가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냥 이렇게 한다면 때려서라도 채찍질을 해서라도 하나님이 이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십시오. 그리고 이 교회는 인천에 있는 장 권사님이 북한 선교를 위해서 세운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 오랫동안 있으면서 성경 공부를 한 사람은 이 사람 한 사람밖에 북한 사람이 없습니다. 이것이 열매가 되게 하십시오. 그렇게 하고 이제 헤어졌어요. 그리고 무슨 일 있으면 전화가 계속 전화를 주고받았어요. 그 도시에 나왔는데 교회를 안 다녔어요. 그 교회 가겠다니까 뭐 식당은 일요일에 엄청 사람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많으니까 안 된다고 해가지고 안 나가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안 나갔어요.
그렇게 되죠. 예.
네, 막 그래가지고 이제 어쨌든 한 3만 원 되면 전사님 찾아가자고 했어요. 그리고 가족을 데려다 놓고 브로커 쳐서 가를 데려다 놓고 이제 이렇게 나는 신학교를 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일단 좀 해서, 근데 또 마음이 바뀐지는 모르지, 돈 재미에. 그리고 한번 전사님을 전화하면, 전사님 나는 돈 벌어서 권사 되는 게 내 은사 같다고, 교회를 이렇게 세우는 건축을 하는.
예.
그러니까 전사님 웃으면서 돈은 중국에도 많고 한국도 많다, 미국도 많고, 근데 일꾼이 없다. 그래서 일꾼이 되어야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어쨌든 뭐 이렇게 그때는 피식하고 웃었어요. 그렇게 하고 이제 있다가 한국 위성 TV를 봤어요. 위성 TV에서 탈북자들이 나오는 거예요.
오, 예, 예, 예.
어쩌면 추석날이었는데 탈북 나오는데 만 몇 명이 한국에 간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2002년도예요.
오.
야, 10,000명이 갔어? 나는 중국에 있는 게 바보 아니야? 근데 중국은 나 혼자밖에 있는 줄 알았어. 다 이제 한국을 간 거야, 줄.
그렇게 돼요. 예, 다 이제 한국가에 있는 거죠.
네. 이렇게 하자고 그다음부터 한국 불이 붙기 시작했어요.
그거 보고 나니까
가야 된다. 그랬더니 전사님, 전사님 한국 가겠다고 막 그러니까 전사님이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하다가 한국 가자 하고 생각하고 여기저기 이제 브로커를 찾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중국에서 이렇게 이제 비행기를 탔어요. 한국 가는 비행기를 타가지고 너무 좋은 거예요. 정말 비행기를 타가지고 너무 좋아하는데 그날에 북한 이제 그 중국 공안에 체포됐어요. 비행기에서.
비행기에서, 한국 가는 비행기에서.
예. 한국 비행기에서 예, 저를 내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족쇄를 채우는 거예요. 일단은 북송되면 북한에서는 무조건 한국 비행기가 총살감이거든요.
총살감이지, 이거는. 안 되면 정치범 수용.
정치범 수용소. 제일 최하가 10년 징역인 거예요.
그렇죠.
이건 10년 징역 생각도 하지 말아야 되고. 아, 그래서 야, 이제부터 어떻게 할까? 죽었구나. 와, 근데 중요한 거는 북한에 붙잡혀 가서 죽으면 자식들 앞에서 총살시키잖아요.
그렇죠.
부담감이 오고, 그 다음에는 일단 내가 죽는 거는 괜찮은데 이 자식들하고 부모들이 마음이 어떻게 했냐.
그렇죠.
예, 이것 때문에 또 북한은 성분 나쁘면 얼마나 또 뭐라고 해요.
그럼 제한되잖아요. 예, 예.
너무 이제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야, 내가 가족을 먹여 살리겠다 했다가 가족한테 이런 낭패를 끼치는 사람이 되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쨌든 공항에서 그 다음에 이제 공안국으로 가서 공안국에서 일단 내 소지품 다 뺏겼어요. 25,000원 다 뺏겼어요. 와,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하, 그러면서 있었는데 그때 3년 전에 중국교회 다니면서 들은 설교가 생각났어요.
아,
예, 사람이 밑바닥까지 내려가면 뭔가 신을 붙잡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도 3년 동안 교회 다니면서 엄청 많이 이렇게 들은 얘기는 있잖아요.
예, 예.
공부도 많이 했고. 그래서 그때 전도사님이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방은 막혀서도 하늘은 열려 있습니다.
아, 그 전도사님 했던.
그 말씀이 생각나면서 채찍질을 해서라도 때려서라도 이게 딱 생각나는 거예요. 기분 나빴던 게, 아, 이게 하나님의 채찍이 아닐까. 하나님이 때리시는 건 아닐까. 근데 그때 중국교회 들은 거는 뭐냐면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채찍을 휘두르시고, 예, 때리신다.
예, 예.
그리고 왜냐하면 사생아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 히브리서 말씀이 생각났어요.
예, 예.
중국 교회 다닐 때, 중국에서 이제 교회 안 다닐 때는 내가 하나님께 맞지 않은 이런 생각은 했어요. 그리고 1년, 2년 전 아무도 무슨 붙잡혀도 안 가고 돈 잘 버니까, 에이, 뭐 그것도 거짓말이네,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럴 수 있죠. 예.
네. 아, 그래서 이제 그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살려달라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살려주시고, 그때 그 중국 교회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이런 크고 알지 못하는 크고 임마표로 이런 이제 그 예레미야 33 3절의 말씀을 현수막으로 쭉 써붙였어요. 전도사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라. 그리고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약속했잖아요. 약속했으니까 이루어주세요. 이게 이제 약속을 가지고 기도하는 기도는 하나님을 꼼짝 못한다, 뭐 이런 설교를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아는 말씀은 다 했어. 말씀 놓고 기도하고 말씀 놓고 기도하고. 그래서 크고 은밀하게 나타나게 해달라고. 네, 근데 진짜 크고 은밀하게 많이 나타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그 동문 감옥에 있었는데, 야, 탈북자가 엄청 많더라고요.
예.
난 중국에 나온 줄 알았더니 일단은 그 공안국에 들어가니까 7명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비행장에서 나 혼자 잡혔는데 그 도시에서 잡힌 탈북민이 한 7명이 있더라고요. 그 큰 도시에서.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그 사람들이 다 또 호송해서 도문 감옥 가니까 막
도문 감옥. 온 감옥이 통째로 탈북민들이.
몇천 명이 되더라고요. 그때 이제 그 중국이 다소표가 걸려가지고, 예, 한국에서 이제 거기 막 이렇게 뭐 월드컵을 할 때니까 막 잡아가지고 엄청 많은 사람이 거기 잡혀 있는 거예요. 근데 한국 가서 잡혀서 한 달 동안 더 두더라고요. 6개월도 더 두고 막 이렇게 조사를 하는데 뭐 이제 결혼해 살던 사람들, 일하다 어떤 사람들 3일 만에 막 다 내보내더라고요. 너무 사람이 많으니까.
예, 예, 맞아요.
이제 사람들에게 물어보니까 이제 뭐 한국권이라는 말은 일치 안 했어요. 근데 중국 감옥에서 그랬어요. 서류를 안 내보낸다 했거든요.
그래, 다 내보내요.
내보내지.
예, 예.
그냥 서류를 안 내보낸다니까 일단 내가 그냥 예, 안 말하면 된다 생각하고 그랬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나갈 때 보니까 다 이제 뭐 이름 부르잖아요. 1시간 전에 이름 부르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김누가 뭐 이렇게 하면 이제 뭐 1시간 있다가 나갈 준비하라고 이렇게 알려주더라고요. 근데 그 말만 하면 다 사람들이 다 아주 구벽에 모여서 뭘 하더라고요. 뭘 하는 거 봤더니 돈을 이렇게 100원짜리 물에다 적셔가지고 쫙 말아가지고 이렇게 비닐을 싸더라고. 그럼 요만큼밖에 안 돼. 그래 그걸 먹거나 이렇게 해서 보관하고 나가더라고요.
예.
북한에 가면 다 뺏긴대요, 돈을.
뺏기죠.
몰랐어요. 근데 나는 돈 25,000원 다 뺏겼잖아요.
없지.
지갑이 돈 일전도 없었거든요. 왜냐면 중국 돈 다시 한국에 바꾸지 못하는 줄 알았어요.
아, 그 정도로 몰랐어요?
진짜 아무것도 몰랐다니까요. 한국 국적을 해가지고 중국에 가서 그 통장으로 찾을 수 있다고.
아, 예, 예,
이래서 나는 다 통장에 넣었거든요. 하나님 진짜 그때 돈 좀 감추게 하시지 뭐 어찌 이렇게 하면서 이제 돈 좀 주십시오 하나님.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웃었어요. 세상에 감옥에서 누가 나 돈 주겠네. 진짜 웃긴다고. 예, 근데 기도하게 돼요. 살아야 되니까.
예.
예. 그런데 이제
돈 없으면 북한 넘어가 죽으니까.
죽으니까.
예.
그럼 감옥에서 안채만 놓으니까 할 수 있는 게 기도밖에 없더라고요.
그렇죠.
오늘 하루 기도하고 실신하면서 그냥 기도하고. 근데 그게 복이에요.
아,
하루 오늘 하루 기도하네. 지금은 너무 일이 많아 기도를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기도만 예.
아, 또 그렇게 보면 또 그러네요. <laughs> 예.
그래가지고 예. 이제 다시 이렇게 북송대 나가기 일주일 전에 이제 한 달 있었으니까 이렇게 그때 북경에서 공안국이 와가지고 시찰을 온다고 이렇게 하는데 청소를 해야 되는데 자기 청소하기 싫으니까 우리 탈북민 여자들 5명 내려다가 청소를 시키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야, 우리 도망치다 도망치다 했는데 못 도망치겠더라고요. 예.
허술하게 안 하죠.
그치.
예.
그 조선족 그 소위가 하나 있어요 거기에.
예, 예.
그래가지고 우리 이제 나가면 어떻게 되나 하니까 일단은 한국 거는 6개월 동안 감옥에 둬둔대요. 북한 감옥에서 둬두고 재판을 하는데 그 6개월 동안 겨울까지 우리를 둬둬요? 우리는 겨울옷이 여름에 잡혔으니까 겨울옷이 없는데 겨울옷 좀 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보따리를 이렇게 던져주더라고요. 여기서 자기 마음에 맞는 옷을 한 4벌씩 골라 입으라는 거예요. 겨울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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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아우 그래도 감사하다고 이제 그 옷보따리를 주추는데 지갑이 제 앞에 뚝 떨어지는 거예요. 진짜 빨간 지갑이.
예.
그래서 이제 갑자기 주머니라 이렇게 이제 그냥 이렇게 몸에다 간수했어요. 중국 돈 6,200원이 있는 거예요. 그 안에, 지갑 안에.
지갑 안에.
근데 내가 지금만한 믿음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했지. 근데 좋긴 하지만 25,000원을 뺏어가고 6,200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속심이 뭡니까?
아, 그 또 그렇게 계산이 돼요?
<laughs> 진짜 진짜 인간은 대책이 없어.
예.
인간은 대책 없이 감사하다 해야 되잖아요.
아, 진짜 대책 없네. 예.
근데 그 25,000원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그때 이제 아, 인간 참 간사하구나.
아,
예, 감사해야지. 그리고 정말 감사하다고 울었어요. 그때 한나의 기도가 제가 너무 좀 은혜가 돼가지고 외운 적이 있어요.
네.
하나님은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시기도 하시고 주시기도 하시고 취하시기도 하시고, 예레미야도 그런 주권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어요.
예.
그래서 와, 이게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걸 그때 제가 좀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왜 하나님 25,000을 뺏어가셨을까?
음.
어쨌든 중국 공안이 뺏어갔지만, 아, 내가 신학교를 가면 뺏기지는 않았잖아요.
뺏길 돈도 없지.
범죄 없지. 예, 신학교를 갔으면 잡히지는 않았지.
예, 예, 예.
어쨌든.
예, 예, 예.
야, 진짜 내가 그
그러니까 헛수고요.
헛수고지. 하나님이 이건 세상적으로 네가 사는 건 헛수고다.
예.
하나님 없이 사는 건 헛수고다.
그걸 가르쳐 주시는.
그걸 하나님이 이 돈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아, 큰 거 배웠네요.
예. 예. 그리고 너는 기도해서 내가 주는 돈으로 먹고 살아라.
아, 아,
그것이 적든 많든. 그걸 이 6,200원을 통해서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내가 전도사님께 약속을 어겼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내가 이제 의형에 뭐지 선생님 주민등록증을 하려고 그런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허사라는 걸 하나님이 딱 알려주셨어요.
그렇죠. 예. 음, 음,
그때 제가 눈물이 나더라고요. 하나님, 이게 깨닫는 거군요.
아,
예, 깨닫는 영을 달라고 기도했잖아요.
예, 예. 아, 제대로 배웠네.
예, 예, 이게 깨닫는 거구나.
예,
야, 하나님. 그리고 북한에 나갔는데 이제 후에 이제 감옥에서 나와가지고 집에 가서 물어봤는데, 진짜 내가 중에 3등을 신앙생활을 잘할 때는 그 브로커하고 했던 돈이 다 그대로 갔어.
예. 네, 예.
근데 내가 도시에 가서 일하면서 벌어 더 많이 보낸 돈은 브로커 싹 떼먹었더라고.
아,
근데 그걸 깨달으면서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는구나.
아,
그러니까 이게 내가 신앙생활을 잘할 때도 축복하고 안 할 때 축복하고 완전히 이 집이 차이 나는 거예요.
음, 아,
근데 거기서 느꼈어요. 아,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복이다. 이게 뭔지를 알겠더라고요. 어쨌든 감옥에서 있을 때 다시 돌아가 보면 이게 하나님이 잡혀가기는 하셨지만 많은 걸 알게 하셨어요.
네. 예, 예.
그래서 시험을 주시되 피할 길은 있다 하는 게 진짜 진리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어쨌든 감옥에 있으면서 하나님께 아, 내가 신학교를 갔으면 내가 잡히지는 않았겠지. 그리고 하나님께 그때부터 중국 감옥에서 하나님 내 다시 살려준다면 신학교를 가게 해주십시오.
네.
가겠다고.
음.
예, 가서
감옥 가면 그런 소원 잘 하지.
하나님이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렇게 되겠다고.
그걸 내가 막 하나님께 이제 소원했어요. 그 이제 어떻게 어떻게 사바사바 해가지고 이제 중국 경찰하고 얘기해서 전사람이 전화를 했어요.
예.
딱 전화를 받더라고요. 내가 붙잡혔다. 북청대 나간다니까. 전사님이 막 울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래도 기도는 놓치지 말고 복음은 놓치지 말라고 계속 기도를 하라고. 우리가 여기서 기도하겠다. 감옥에서 나 다시 중국에 와서 그 전했을 때 저를 위해서 다 릴레이 금식 기도를 했더라고요. 70명이.
아,
예, 다. 예. 정말 그 기도의 힘으로 제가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의 북한의 감옥에 가서 그다음부터는 이제 하나님께 정말 정말 하나님께 살려드리고 기도하고 했는데 살았어요. 원래 6월 달에 잡혔으면 12월 달에 재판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제 함흥이라는 게 좀 그렇잖아요. 그다음에 제가 다시 이제 함흥보위부에 이관을 했거든요.
예.
함흥보위부에서 이제 이관하고 자기 구역에 가잖아요.
그렇죠.
예, 함흥 성천구역이면 성천구역.
예, 예.
근데 거기서 이제 그 지조를 받는 거예요.
그렇죠. 예.
지조를 받는데 이제 그분한테 3,000원 우리 집에 가서 3,000원 당신이 좀 쓰라. 그리고 나 좀 살려달라. 그랬어요. 예, 그렇게 가지고 있었는데 한 보름을 지조를 했어요. 그러니까 보름 동안 밥 안 먹이더라고요. 난 진짜 배고파 혼났어요.
아,
예.
고통을 주느라고, 예.
예. 쓰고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중국에서 무슨 웃었던 이야기까지 다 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자기 막 벗어주면서 하여튼 뭐 검은 검은 종이를 주면서 이제 한번 옆을 쭉 하면 쭉쭉 찢어지는 거예요.
찢어지는, 예.
쓰고 이제 보름 동안 있다가 이제 그때 처음으로 이제 뭐 밥이 이제 죽인지 주더라고요. 있는데 한 원래 6월 달에 잡혔으니까 12월 달에 재판을 해야 되잖아요. 재판을 안 하는 거예요. 또 해를 넘어가는 거예요.
예.
왜 재판을 안 하지? 막 그랬는데 후에 내가 알고 보니까 내가 중국에서 넘어간 모든 서류를 기호가 잊어버렸어요. 어떻게 잊어버렸냐면 한국 사람들이 이 말을 이해 못 하더라고요. 왜냐면 북한은 한국은 다 컴퓨터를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예. 그때는 북한에 컴퓨터 없었지.
예, 북한은 컴퓨터 없었지.
예.
그리고 다 이렇게 문건을 가지고서 예, 예.
예. 종이 문건을 들고 다니잖아요. 예.
근데 제 서류를 가지고 가던 사람이 버스를 탔단 말이에요.
예, 예.
근데 보위부 탔잖아요. 사복 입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군복을 안 입잖아요. 그러니까 그 가방에다 넣고 이렇게 너무 소중하게 딱 안고 가니까 도둑놈들이 돈인 줄 알고 감옥 이게 저기 버스에 내릴 때 이제 그 면도칼 같은 거를 다 긁어가지고 그 안에 걸 싹 가져간 거야.
예. 아, 예, 싹, 예,
그리고 이 사람은 도둑 맞췄다면 자기가 이제 보위부 옷을 벗을 것 같으니까 갖다 줬다고 거짓말을 한 거예요.
예.
이 사람의 아버지가 무슨 국가적으로 좀 큰일을 하는 사람인데 외국 드나드는 사람이니까 아버지가 외국 갔으니까 외국 갔다 오면 이제 어찌 수습하자 하고 이제 갖다 줬다 한 거예요.
예, 예. 예, 예. 아, 그리고 자꾸 묵이는 거지.
예, 그러니까 나는 12월 달에 이제 재판을 안 받은 거예요. 그것도 은혜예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도 그래요. 기도했을 때 응답이 안 된 거는 더 좋은 거 주신 하나님의 은혜다 생각해요.
예.
예, 근데 응답 안 된 게 잘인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기도할 때 하나님 12월 달에 될수록 하나님 적게 뭐 감옥 적게 가게 하지 이렇게 기도했거든요.